되고 십 번 논스톱 플라이와 바깥쪽 십일 번 태화, 십이 번 대천 히어로가 바깥쪽 선두 나가겠습니다. 일 번 매니스마트 가장 안쪽 자리 유지하면서 선행에 나서 있습니다. 삼 번 천록과 십 번 논스톱 플라이 세 마리가 앞서 나가고 각각 반마씩 거리차 보이고 있습니다. 일 번 매니스마트 여전히 안쪽 자리 유지하면서 선두, 삼 번 천록과 십 번 논스톱 플라이 먼저 직선 쪽으로 넘어갔습니다. 일 번 매니스마트 여전히 선두입니다. 일 번 매니스마트 선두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. 바깥쪽에서는 삼 번 천록과 안쪽에서는 오 번 광명신화, 오 번 삼 위 안쪽입니다. 외곽에서 십 번, 십일 번 태화입니다. 일 번 매니스마트 일 번
천 미터 제이 경주 제주마 아홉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중앙선두 바깥쪽 오 번 수사대와 안쪽에서는 삼 번 동마신화, 사 번 태왕건 세 마리 말이 빠른 출발을 합니다. 삼 번, 사 번, 오 번 세 마리 말 선두권 고를 형성했고 사 위권 따라가는 일 번 광명성호, 바깥쪽에서는 칠 번 흥치방, 그대로 팔 번, 구 번, 육 번, 이 번 등이 중하위권 차지했습니다. 안쪽 선두는 삼 번 동마신화 거리차 일 마신차 앞섭니다. 이 위권 따라가는 사 번 태왕건과 안쪽 삼 위는 일 번 광명성호 거리차 이 마신차, 바깥쪽 오 번 수사대와 일 번 광명성호 두 마리 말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. 삼 코너 중반까지 선두는 삼 번 동마신화가 잡고 있습니다. 이 위는 사 번 태왕건 거리차 벌어진 채 일 번 광명성호, 바깥쪽 오 번 수사대가 사 위, 오 위는 팔 번마가 따라붙습니다. 삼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팔 번, 칠 번, 구 번, 육 번, 이 번 순으로 제사 코너 하고 직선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삼 번 동마신화, 바깥쪽 사 번 태왕건 앞선 가운데 외곽에서 오 번 수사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안쪽 삼 위 오 번 수사대, 중반 역전을 성공할 듯 안쪽에서는 사 번 태왕건과 삼 번 동마신화가 맞서 있습니다. 삼 번, 사 번, 오 번 싸움, 안쪽에서 일 번 광명성호, 사 위권 밀린 가운데 선두인 삼 번 동마신화, 그리고 바깥쪽 오 번 수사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. 삼 번, 오 번 수사대 정면으로 갔고 사 위권 사 번, 일 번마가 맞섭니다. 선두는 바깥쪽 오 번 수사대가 먼저입니다. 오 번, 삼 번, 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경주.